하겠습니다. 우리원 디펜. 리바운드 김단비. 그렇죠. 2포인트 김단비. 타임아웃 우리은행 우리원 작전 타임. 자, 꿀막은 위나 찾기 함께 하겠습니다. 엘리시안 강촌 리프팅권과 스키장 렌탈권을 드립니다. 화면. 그렇죠. 2득점 김단비. 리바운드도 김단비. 트래블 2득점 김단비 포인트. 타임아웃 신한은행 작전 타임. 고려은단 타임 승리를 위해 자리에서 일어나서 응원할게요.
자, 우리 반대편도 같이 해주세요. 박수 두 번. 자, 자, 중요합니다. 목소리가 필요합니다. 디펜, 디펜.
파울. 자, 우리원 15번 나츠키 선수에게 파울이 선언됐고요. 자, 나츠키 선수 5반칙으로 코트를 물러나겠는데요. 열심히 뛰어줬습니다. 나츠키 선수에게 격려의 박수 보내주시고요. 나츠키 선수 대신에 모모나 선수가 들어갑니다.
디펜, 디펜.
리바운드 이명권.
자, 아쉬움보다는 응원과 격려의 박수가 필요합니다. 우리 선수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목소리로 수비하겠습니다.
자, 디펜! 디펜!
리바운드 이명권. 파울. 우리원 10번 박혜미 선수 네 번째 개인 파울이 되겠고요. 팀 파울로 인해 자유투가 주어지겠습니다. 파울이 선언됐습니다. 신한 22번 구슬 첫 번째 개인 파울, 신한은행 세 번째 팀 파울. 나이스 리바운드. 자, 아웃이 되긴 했지만 김단비 선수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김단비 파이팅!
이명광. 파울이 자유투를 얻어냅니다. 김단비. 자, 김단비 선수에게 다시 한번 응원의 박수를 힘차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김단비!